서로 앞뒤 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성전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네, 오늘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하나님을 섬기는 사역자들 상고할 것은 성전입니다. 성전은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오늘 그래도 다시 한번 성전에 대해서 함께 상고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본문 고전 3장 16절 17절 말씀에 앞에서 합독하셨지만 제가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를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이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위 말씀에서 본 것 같이 우리들은 다 하나님의 성전인 거 맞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예수님을 영접한 믿는 자에게 각자의 자신을 성전이라고 분명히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한 성전을 더럽히면 멸하신다고 했는데 과연 오늘 각자 자신을 되돌아보며 내가 과연 성전인 것을 날마다 깨닫고 생활하고 있는가? 또 오늘 내가 성전이라면 내 성전이 깨끗한지 그러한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성전은 거룩할 성자에다 집전자를 씁니다. 그래서 거룩할 성에는 주로 하나님의 관계되는 그 말씀을 쓰는데 성경 또는 성령 또는 성일, 오늘 성일이죠. 또 성의, 성도, 성구 이런 데 주로 하나님의 관계된 데서 주로 성자를 붙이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이 성전의 유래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출애굽기 25장 8절 9절 말씀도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5장 8절에서 9절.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을 시켜 나를 위하여 짓되 무릇 내가 네게 보이는 대로 장막의 식양과 그 가구의 식양을 따라 지을지니라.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25장 8절 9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를 위해서 성소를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성소를 지으시려는 목적을 무엇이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함께 계시기를 원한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성전을 성전 누가 짓느냐? 누가 짓느냐? 하나님이 짓나요? 아니면 누구에게 지으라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신가요? 내가 거할 그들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성경은 왜 어떻게 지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가? 여기 보면 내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하되 내가 네게 보이는 대로 장막의 식양과 그 가구의 식양에 따라 지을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식양으로 다른 말로 하면 거꾸로 말하면 양식이 되겠습니다. 예를 든다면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동사무소에 가서 출생신고를 할 때면 양식을 주죠. 그러면 우리가 임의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양식대로 적어놔야지만 출생신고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사람의 생각 내 맘대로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지어야지만 된다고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송합니다. 이 컴퓨터가 쓰는 게 좀 잘 도와줘. 왜 안 없어져?
그러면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성소를 지었을 때 출애굽기 40장 33절 34절 말씀에 보면 모세가 성전을 다 지었을 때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하며 하나님께서 함께 계셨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성전을 온전히 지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임재하였을 때 우리에게 어떤 복을 주실까? 어떠한 일이 벌어질까? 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광야 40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어서 먹을 양식을 40년 동안 먹게 하셨고 또 반석을 쳐서 백성들에게 먹을 물을 주셨고 또 신명기 8장 4절에서는 광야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않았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다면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일용할 양식도 주시고 또 의복도 또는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모든 것을 해결해 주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또한 광야에서 가나안 땅에 갈 때 보면은 전쟁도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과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싸워서 이기게 하셨으며 아말렉과 전쟁에서 모세가 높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 모세 손이 올라갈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고 또 그 모세 팔이 내려올 때는 아말렉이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높은 산에 올라갈 때 모세 혼자 올라간 것이 아니고 아론과 홀이 올라가서 한쪽 손에는 아론이 붙들고 또 한쪽 손에 홀이 붙들어서 돌 위에 앉아서 하루 종일 부축하였을 때 아말렉은 전쟁에서 이겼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함께 계실 때는 전쟁에서도 이기게 하여 주신다는 거죠. 또 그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점령할 때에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됩니다. 12족장들이 들어가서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 10족장들은 그들은 네피림같이 장대한 자손이다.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 같아. 이렇게 부정적인 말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부정적인 말을 한 10족장과 그리고 그 백성 1세대 백성들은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가나안 땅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만이 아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 붙이셨고 밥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2세대와 그 여호수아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이렇듯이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은 전쟁도 반드시 승리케 하여 주신다는 것은 성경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출애굽기 40장에 보면 이렇게 하나님께 성전을 다 역사를 모세가 필하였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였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정리하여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짓는 목적, 성전을 지으라고 하신 목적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께 있고 싶어서, 즉 사람들과 함께 있고 싶어서 성전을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 아니라 그들 중에 백성들을 위해서 나를 위해 지으라고 말씀하셨고, 즉 우리들이 지으라고 하신 것이고, 그렇게 또 지었을 때는 어떻게 짓나고 하면 설계대로 하늘의 모양과 본대로 지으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임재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였을 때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또는 40년 광야 동안에 우리의 먹을 것, 입을 것, 의복과 신발과 또 여러 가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친히 해결해 주시고, 또 우리가 생활 속에서 전쟁하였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 계실 때는 전쟁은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계실 때는 진다는 사실을 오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당시 광야에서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집 있는 것이 아니고 광야 40년 동안에 가나안 땅을 가기 위해서는 광야에서 천막을 치고 살았는데 이것을 장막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이제 그 건물을 짓게 되는데 이것이 솔로몬의 46년 동안 지은 성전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계실 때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데 솔로몬 때 와서 보면은 사도행전 7장에 보면은 44절에서 47절에 보면 지금 방금 얘기한 대로 광야에서는 장막에 있었으며 모세 다윗 때까지 우리가 장막에서 하나님이 계셨다. 그거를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했던 것은 장막이었고 하나님이 계신 곳은 거룩할 성자를 불러서 성막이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선 솔로몬 때는 성전이 이제 그때부터 불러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때에 대해서 하나님께 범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11장에 보면 솔로몬께서 이방 여인들을 사랑했다고 말씀하고 계시고, 그래서 후비가 700이며 빈장이 300이며, 그리고 이들이 솔로몬께서 상당히 사랑하고 연애했다고 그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 그 앞에다가 암몬 성전, 모압 성전을 짓고 또 그들의 신을 솔로몬께서 경배하고 또 신에게 절하였다고 열왕기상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다윗의 은혜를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로 솔로몬 때까지는 하나님께서 징계치 아니고 그 솔로몬의 아들 때 르호보암 때 나라가 둘로 갈라지게 됩니다. 북이스라엘 11지파는 여로보암이 다스리게 되고 그 다음에 남유다 지파 한 지파만 르호보암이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도 솔로몬의 범죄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망하였고 멸망당하였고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하게 됩니다. 아울러서 성전도 다 허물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성막에 계셨고 가나안 땅에 솔로몬의 성전에 계셨지만은 솔로몬의 이렇게 범죄를 해서 그 하나님께서는 계시지 않는 것은 오늘 성경을 말씀 통해서 우리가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2장 19절 21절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이 그 앞절의 13절 말씀에 보면 유월절이 가까워졌을 때 성전에 올라가게 됩니다. 성전 안에 들어가니까 양과 소와 비둘기 파는 자들이 있었고 또 돈 바꾸는 자들이 이렇게 성전을 더럽히는 거 볼 때 예수님께서 노끈을 채찍으로 만들어서 이들을 쫓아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성전은 너희가 아버지의 소굴을 강도의 소굴로 만드느냐 해서 이들을 쫓아버릴 때 유대인과 논쟁을 벌이게 됩니다. 네가 무슨 권으로 이렇게 우리 이런 일을 했느냐, 표적을 보여라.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을 헐라, 이 성전은 내가 사흘 만에 일으키리라 말씀하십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무슨 소리냐, 이 성전은 우리가 조상 때 46년 동안 성전을 지었는데 네가 무슨 소로 성전을 짓는다고 하느냐. 그러나 유대인과 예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유대인들은 건물이 보이는 성전을 생각하였고 예수님은 자신의 육체를 말씀하시고 나를 내가 죽어서 다시 부활할 것을 얘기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성전 삼아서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그 구약시대에는 보이는 성전에 하나님이 계셨지만 솔로몬 이후로 범죄한 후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성전 삼아서 이렇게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자신을 성전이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20절 22절 말씀 보면 예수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야로 성전이 되어가고, 즉 이 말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고전 3장 16절 17절 말씀에 본 것 같이 우리들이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건물이기 때문에, 우리가 옆에 지금 앉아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성전이기 때문에 건물마다 지어져 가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각자 자신들이 지어가는 것이고 성전으로 지어갈 때 하나님께서 임해 오시는 것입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고전 3장 16절 16절 다시 한번 보면 우리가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냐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시고, 그리고 성전을 더럽히지 말라고 분명히 우리들에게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성전은 하나님께서 지어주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전에 나온 것처럼 각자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자신들이 이 시간 지어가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지어갈 때 하나님께서 임해 오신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성전을 지어갈 때 하나님의 설계대로, 즉 장막의 식양과 그 기구의 식양대로 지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내 생각대로 또 그 성전을 지어간다면 그 성전은 하나님께서 임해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든다면 설계대로 내가 우리 집을 짓기 위해서 땅을 100평을 샀습니다. 그리고 그 집을 짓기 위해서 반드시 우리가 집을 지을 때 내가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설계사를 통해서 설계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집주인은 일하는 일꾼들을 불러서 이 설계대로 집을 지으라고 의뢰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집 짓는 사람들은 설계대로 그대로 지어야 되는데 이 집 짓는 사람이 자기 생각대로 집을 지었다면 준공검사를 맡아야 되는데 우리가 구청에 가서 이 집 지은 것을 설계대로를 제출하고 구청에서 감리하는 사람이 나와서 볼 것입니다. 근데 나와서 보니까 설계대로 짓질 않았어. 예를 든다면 집을 지을 때 한 25평만 짓는다고 했는데 한 50평을 지었어. 그러면 구청에서 그 설계, 그 집 지은 것을 인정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계대로 지어야 되고 그 뜻은 무엇을 말하느냐? 설계되는 것은 우리 하나님 말씀에 여기에 성경 66권 안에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이 있고 또 우리가 목사님을 통해서 또는 여러 하나님의 주의 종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 그 증거되는 말씀대로 우리가 들어서 우리가 신앙해야지 각자 집에서 있고 나서 내 뜻대로 마음대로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임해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열방선교회는 또 이렇게 이음과 이음을 하나님과 사람에 이어지고 또 교회와 교회를 이어지고 또 여러 가지 교회 내에 그 조직과 조직을 이어주는 이런 하나님의 일을 에베소서 2장 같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서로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또 용서를 베풀고 관용하고 건물이 지어가듯이 오늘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첫째, 하나님이 임해 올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고 이 시간을 통해서 날마다 한 주간 살아갈 때 성전을 생각해 두고 내가 오늘 하나님 말씀대로 이렇게 지어져 가고 있는가 한번 생각하는 저와 우리 귀한 우리 성도님들과 주의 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감사하시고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께서 멸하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 심령 성전을 짓게 하시고 그 짓는 것이 내 마음대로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설계대로 짓게 하시고 늘 한 주간도 되돌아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이 지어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